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도 2월 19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에스라 10장과 느헤미야 1장 말씀입니다. 에스라 10장 말씀입니다. 이방 아내와 그 소생을 내쫓기로 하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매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이는 당신이 주장할 일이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 하니라. 이에 에스라가 일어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대로 행하기를 맹세하게 하매 무리가 맹세하는지라. 이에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일어나 엘리아십의 아들 여호하난의 방으로 들어가니라. 그가 들어가서 사로잡혔던 자들의 죄를 근심하여 음식도 먹지 아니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더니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들에게 공포하기를 너희는 예루살렘으로 모이라. 누구든지 방백들과 장로들의 훈시를 따라 3일 내에 오지 아니하면 그의 재산을 적몰하고 사로잡혔던 자의 모임에서 쫓아내리라 하매 유다와 베냐민 모든 사람들이 3일 내에 예루살렘에 모이니 때는 아홉째 달 20일이라. 무리가 하나님의 성전 앞 광장에 앉아서 이 일과 큰 비 때문에 떨고 있더니 제사장 에스라가 일어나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범죄하여 이방 여자를 아내로 삼아 이스라엘의 죄를 더하게 하였으니 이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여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라 하니 모든 회중이 큰 소리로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마땅히 행할 것이니이다. 그러나 백성이 많고 또 큰 비가 내리는 때니 능히 밖에 서지 못할 것이요 우리가 이 일로 크게 범죄하였은즉 하루 이틀에 할 일이 아니오니 이제 온 회중을 위하여 우리의 방백들을 세우고 우리 모든 성읍에 이방 여자에게 장가든 자는 다 기한에 각 고을의 장로들과 지방장과 함께 오게 하여 이 일로 인한 우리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하나 오직 아사헬의 아들 요나단과 디과의 아들 야세야가 일어나 그 일을 반대하고 므술람과 레위 사람 10부대가 그들을 돕더라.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그대로 한지라. 제사장 에스라가 그 종족을 따라 각각 지명된 족장들 몇 사람을 선임하고 열째 달 초하루에 앉아 그 일을 조사하여 첫째 달 초하루에 이르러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의 일 조사하기를 마치니라. 이방 여자와 결혼한 남자들. 제사장의 무리 중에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는 예수아 자손 중 요사닥의 아들과 그의 형제 마아세야와 엘리에셀과 야립과 그달랴라. 그들이 다 손을 잡아 맹세하여 그들의 아내를 내보내기로 하고 또 그 죄로 말미암아 숫양 한 마리를 속건제로 드렸으며 또 임멜 자손 중에는 하나니와 스바댜요 하림 자손 중에는 마아세야와 엘리야와 스마야와 여히엘과 웃시야요 바흐올 자손 중에는 엘류에내와 마아세야와 이스마엘과 느다넬과 요사밧과 엘리사였더라. 레위 사람 중에서는 요사벳과 시므이와 글라야 하는 글리다와 브다히야와 유다와 엘리에셀이었더라. 노래하는 자 중에는 엘리아십이요 문지기 중에는 살룸과 델렘과 우리였더라. 이스라엘 중에서는 바로스 자손 중에서 라마와 이사야와 말기야와 미야민과 엘리아살과 말기야와 브나야요. 엘람 자손 중에서는 맛다냐와 스가랴와 여히엘과 압디와 예레못과 엘리야요. 삿두 자손 중에서는 엘류에내와 엘리아십과 맛다냐와 여레못과 사밧과 아시아요. 베베 자손 중에서는 여호하난과 하나냐와 삼배와 아들래요. 바니 자손 중에서는 므술람과 말룩과 아다야와 야숩과 스월과 여레못이요. 바핫모압 자손 중에서는 잇나와 글렐과 브나야와 마아세야와 맛다냐와 브살렐과 빈누이와 므낫세요. 하림 자손 중에서는 엘리에셀과 이사야 말기야와 스마야와 시므온이요. 베냐민과 말룩과 스마랴요. 하숨 자손 중에서는 맛드내와 맛다나와 사밧과 엘리벨렛과 여레매와 므낫세와 시므이요. 바니 자손 중에서는 마아대와 아므람과 우엘과 브나야와 베데야와 글루야와 와냐와 므레못과 엘아샵과 맛다냐와 맛드내와 야아수에와 바니와 빈누이와 시므이와 셀레마와 나단과 아다야와 막드베네와 사새와 사래와 아사렐과 셀레마와 스마랴와 살룸과 아마랴와 요셉이요. 느보 자손 중에서는 여이엘과 맛디디야와 사밧과 스비내와 잇두와 요엘과 브나야더라. 이상은 모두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라 그 중에는 자녀를 낳은 여인도 있었더라. 에스라 10장 말씀 읽었고요. 오늘은 느헤미야 1장 말씀까지 읽겠습니다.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을 두고 기도하다. 하갈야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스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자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에스라 마지막 장과 느헤미야 1장을 읽었습니다. 이제 에스라가 가서 성전만 지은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것을 함께 했죠. 그리고 이제 시기가 흘러서 3차로 그곳에 돌아가는 게 느헤미야입니다. 근데 이제 느헤미야는 그때 당시 아닥사스다 왕, 세계 최강대국 왕의 술 맡은 관원이었죠. 술 맡은 관원이라는 것은 왕의 신임을 받는 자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자기 조상들이 다시 이제 예루살렘 성전을 짓고 또 그곳에서 말씀대로 온전히 세우려고 했던 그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들의 소식을 듣는데 그 주변 사람들이 그곳에 와서 이들을 침략해서 능욕하고 그래서 고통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그런 소식을 듣습니다. 그게 3절 말씀이죠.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았다. 그런데 느헤미야의 반응, 이게 이제 오늘 여러분과 좀 나누려고 합니다. 4절 말씀인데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했다. 느헤미야는 지금 술 맡은 관원으로 왕의 신임을 받는 사람으로 바벨론에서 편안하게 살고 있어요. 그런데 자기의 동족들이 그곳에서 고통과 아픔 가운데 있다는 것 때문에 슬피 울고, 그 울음이 그냥 감정적인 울음이야, 그냥 깊은 내면의 울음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며칠 동안 금식하면서 기도했어요. 회개 기도도 합니다. 이 느헤미야가 갖고 있는 이 마음, 긍휼의 마음이라 그럴까요? 자비의 마음이랄까요? 누군가의 고통 앞에 함께 눈물 흘려줄 줄 아는 그 마음, 이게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필요한 그런 삶의 모습이 아닐까. 본인의 삶은 편안했지만 믿음의 동역자이고 믿음의 동족들이 고통당할 때 함께 울면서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회개 기도도 하는 이 느헤미야의 이 마음, 이 마음이 오늘 우리들 가운데도 있길 소망합니다. 누군가의 아픔을 함께 아파하고 누구의 눈물에 함께 울어주고 하나님의 눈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함께 아파할 줄 아는 그런 겸손한 마음, 그런 긍휼의 마음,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마음이 아닐까. 오늘 우리 시대는 너무 냉랭한 시대이죠. 자기만 아는 시대이죠. 그때 오늘 우리들이 누군가의 눈물에 함께 가슴 아파할 줄 아는 그런 은혜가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